당사자는 몇 분 안 되는데 이거 뭐 이거 뭐 뭐 뭐 뭐, 뭐 하는 거요?
뭐 겁주는다 검정 양복 입혀갖고 지금 겁주는 것도 아니고 뭐야 지금?
그러니까 일단 했으면 이렇게 해야지 그건 아이 서로 대화할 수 있게끔 해야지 이거
공포분위기요.
도대체 이거 뭐냐 말이야.
뭐 하는 거요?
전체 싹 찍어버려.
그러고 싹 전까지 한번 해보자.
열다섯 명만 쓰기로. 잠깐만. 지금 이게 총회 10월 25일에 열렸던 총회의 연속입니까? 아니면은 새로운 회의입니까?
에, 지난 10월 25일 임원총회에 의한
답변 받고 하십시오.
답변하세요!
답변 받고, 답변 받고 하세요.
임시총회 의결에 따라 법 자문
어떤 의견을 했습니까, 그때?
위원장님, 위원장님 답변 받고.
변호사의 법률 자문과 선거위원회 공중변호사 주식회사 문흥식 고문 입후보 참관인 등이 참석하셔서 2018년 10월 31일 임시총회 속회 및 선거관리위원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다시 사네. 임시총회에서 있는 겁니다.
아니, 개회를 하거나 어쩌면은 사람이 성원 보고가 있어야 되고 이것이 의결 점수가 맞은가 안 맞은가 하는 회의 절차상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절차나 아무런 절차도 받지 않고 한다는 것이 이게 말이 됩니까?
총회 이후 지금까지 계속해서.
여기 뭐 이-